올해도 진짜 얼마 안 남았죠? 2023년에는 정말 많은 일이 있었고 저희도 열심히 한 해를 달려온 것 같습니다. 연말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이기도 하면서 다음 해를 준비하는 시기이기도 하잖아요. 자동차 시장도 마찬가지라 볼 수 있는데 자동차랑 관련해서 내년부터 달라지는 게 꽤 많다고 합니다. 이 중에는 운전자들이 좋아할 만한 것도 있고 이건 대체 뭐지 싶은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4년부터 달라지는 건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고 꼭 바뀌었으면 하는 건데 국회에 발이 묶여있는 것도 있다고 해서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디젤차는 이제 신규 등록이 금지된다는 겁니다. 물론 승용차는 아직 해당 사항이 없고요. 1톤 디젤 트럭부터 규제 대상이 된다고 하죠. 2024년부터 대기관리 권역법이 시행되면서 1톤 디젤 트럭은 아예 신규 등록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포터랑 봉고 디젤이 단종되고 LPG 터보 모델이 이 자리를 대신하게 된 거잖아요. 사실 우려되는 부분이 많긴 했습니다. 기존 LPG 트럭이 안 팔렸던 이유가 힘과 효율이 부족하다는 게 가장 컸죠. 그래서 이걸 터보 차저를 달아서 보완한다고 하긴 했지만 이건 또 열 효율이 문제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시 일주일 만에 계약 대수 3만 대를 넘겼다고 합니다. 관련 법에 따라서 소형 택배 화물차랑 어린이 통학차는 경유차 신규 등록이 전면 금지되고 택배차 비중을 무시할 수도 없어서 이참에 아예 디젤 모델을 단종한 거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어린이 통학차 같은 경우는 스타리아가 많이 쓰이는데 스타리아는 이미 LPG 모델이 있어서 전환에 크게 어려움이 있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LPG 트럭이 주력 모델로 자리 잡으면 디젤 트럭이 주력일 때보다 환경에 도움이 되는 건 확실하다고 합니다. 현대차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LPG 트럭이 연간 10만 대가 판매되잖아요. 이때 연간 1만 킬로미터를 주행한다고 가정하면 매년 온실가스 배출량이 1.6만 톤, 질소 산화물은 106만 톤을 저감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LPG 트럭 전환을 위한 지원책을 밀고 있는 거겠죠. 운행하던 디젤 트럭을 폐차하고 LPG 트럭을 신규 구매하면 LPG 화물차 신차 구입 지원 사업을 명분으로 최대 900만 원까지 지원금을 준다고 합니다. 신차 구입 보조금이 100만원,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금이 최대 800만원이 잡혔을 때 가능한 얘기고요. LPG 트럭을 포함한 저공해 3종차는 전국 공영주차장과 공항주차장 할인 같은 혜택도 제공된다고 하니 여러모로 좋은 방향이라 볼 수 있는 거죠. 이미 승용차 쪽은 하이브리드 차가 장악하기 시작했고 디젤차 판매량이 가장 많았던 1톤 트럭 시장까지 LPG 모델로 전환된다. 2024년은 디젤차 비중이 가장 빠르게 줄어드는 한 해가 아닐까 싶네요. 두 번째는 양방향 단속 카메라가 확대 도입된다는 겁니다. 양방향 단속은 뭔가요? 지금은 과속 단속 카메라가 차의 앞 번호판만 찍잖아요. 양방향 단속은 후면 번호판도 동시에 단속하는 겁니다. 단속 장비 한 대로 정방향으로 접근해 오는 차는 전면 번호판을, 반대 방향으로 가는 차는 후면 번호판을 동시에 단속하는 거죠. 기본 두 개 차로 감지가 가능해서 편도 1차로 도로가 많은 어린이 보호구역 같은 곳에서는 특히 효과적일 수 있고, 오토바이는 번호판이 뒤에만 있으니 오토바이도 단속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11월 13일부터 3개월 동안 시범 운영 중인데 운영이 종료되면 관련 규격을 재정비하고 각 시도 경찰청하고 자치단체랑 협업해서 장치 설치를 확대할 거라고 합니다. 아직 시범 운영 중이기 때문에 많은 것도 아니고 저도 딱 한 번 지나가 봤거든요. 내비게이션도 아직은 양방향 단속 구간인지 알려주지 않고 있고 아마 본격적으로 확대 도입이 되면 내비게이션 업체들도 양방향 단속 구간이라는 걸 따로 알려주는 시스템을 도입할 걸로 보입니다. 물론 이것도 갑론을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양방향 단속 취지나 방법 자체는 좋다, 동의한다면서도 이거랑 동시에 단속 체계나 범위를 손봐야 한다는 지적도 당연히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속도를 내도 되는 구간과 속도를 줄여야 할 구간을 명확하게 구분 지어야 한다는 거죠. 주행 속도라는 게 빠르다고 무조건 다 위험한 건 아니잖아요. 예컨대 왕복 8차로 도로 같은 곳을 시속 30km로 만들어 버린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속도를 내야 할 구간은 상향 조정하고 줄여야 할 구간은 하향 조정해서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의견도 꽤 많은 겁니다. 이건 당연한 거죠. 교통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면 그에 따른 경제적 손실도 상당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동시에 이게 운전면허 시험 강화 주장으로도 이어집니다. 그냥 아주 단적인 예로 독일에서 아우토반 운영이 가능한 이유 중 하나로 아주 어려운 운전면허 시험도 포함된다고 보는 겁니다. 시민들의 운전 인식과 실력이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보다 탄탄하기 때문에 아우토반과 같은 걸 운영할 수 있다는 건데, 이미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도 운전면허 제도 전체를 개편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일종 보통 자동 면허가 도입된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지금은 1종 보통 면허가 수동 면허뿐이잖아요. 그래서 1톤 트럭 수동 모델을 가지고 시험을 치러야 하고 2종 자동 면허보다 어렵다는 인식도 있습니다. 2종 자동 면허가 도입된 게 1996년이거든요. 28년 만에 운전면허 체계가 개편된다는 건데 지금 대부분의 차들이 자동 기어로 판매되고 있잖아요. 수동 기어인 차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걸 고려해서 1종 자동 면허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국내에서 팔리고 있는 차들 중에 자동 기어 차가 무려 86%에 달한다고 합니다. 자동 기어 차의 비율을 보면 승용차가 96%로 가장 높았고요. 승합차는 59%, 화물차는 35%, 특수차는 44%였습니다. 일단 2024년에 시범 도입 수준으로 운영이 될 겁니다. 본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빠르면 내년, 늦어도 2025년부터라고 합니다. 경찰은 면허제도 개편 외에도 대각선 횡단보도 도입을 늘리고 동시보행 신호를 확대할 거라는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이건 우회전 신호 때 한창 논란이 많았었죠. 아직도 우회전할 때 보면 보행 신호를 무작정 기다리는 운전자들이 많은데 이거 첫 도입 뒤로 말이 많아서 다시 개편됐잖아요. 사실상 우회전할 때 무조건 기다리라고 하는 것보다 아예 우회전 신호를 늘리거나 대각선 횡단보도를 늘려서 모든 횡단보도 신호가 동시에 켜지도록 하는 게 더 안전하고 확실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경찰도 이 의견을 수렴해서 대각선 횡단보도를 늘리고 모든 자동차 신호가 켜진 다음에 모든 횡단보도 신호도 동시에 들어오는 체계를 늘릴 거라고 발표한 겁니다. 이건 좋은 것 같습니다. 헷갈리지도 않고 그렇다고 교통량을 방해하지도 않으면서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는 생각입니다. 네 번째는 운전면허 시험 과정에 자율주행차 관련 교육이 추가된다는 겁니다. 2024년부터 도입되는 건데 새로 자동차 운전면허를 취득하는 사람들은 자율주행차 교통안전교육이라는 과목을 추가로 이수해야 한다고 합니다. 경찰청이 발표한 내용인데 도입 취지는 간단합니다. 자율주행차 기술 개발이 앞으로 세 단계에 걸쳐서 진행될 걸로 보입니다. 1단계는 2023년부터 2025년까지 운전자 개입을 최소화하고 비상시에만 운전자가 대응하는 레벨3 자율주행차가 출시될 거라고 본 거고요.
2단계는 2026년부터 2027년까지 완전 자율주행에 해당하는 레벨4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될 거라고 본 겁니다. 단 승용차가 아니라 이때는 버스나 셔틀 같은 차만 완전 자율주행이 상용화될 거라고 봤고, 3단계는 2028년부터 그 이후인데요. 이때부터는 레벨4 자율주행 승용차도 상용화될 거라고 봤습니다. 이걸 토대로 2024년부터 자율주행차의 안전운행 가능 여부를 평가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2025년까지는 자율주행차의 안전운행 관리 주체를 명확히 하는 제도도 마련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운전자도 자율주행차에 대한 이해를 높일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고 교통안전 교육에 운전 제어권 전환 의무, 운전자 책임 이런 걸 설명하는 과목을 추가한다는 겁니다. 2024년 중에 도입할 수 있게 도로교통법 시행규칙도 개정할 거라고 하니 운전면허 취득을 준비 중인 분들은 참고하시는 게 좋겠네요. 다섯 번째는 음주운전 방지 장치가 의무화된다는 겁니다. 이거 약간 잘못 알려진 게 있어서 바로 잡자면 모든 차에 도입되는 게 아니라 상습 음주운전자한테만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연말이 되면서 지난달 27일부터 10주간 음주운전 집중 단속기간이라고 하죠. 실제로 연말 음주운전 교통사고는 평상시 대비 66.7%나 늘어난다고 하잖아요. 올해 1월부터 10월까지 발생하는 음주운전 사고는 1만 101건, 이 중 95명이 목숨을 잃었고 15,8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다쳤습니다. 당연히 근절되어야 하는 게 음주운전인데요. 다행히 지난 10월에 상습 음주운전자 차량에 음주운전 방지 장치 설치를 의무화하도록 하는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음주운전자가 5년 이내에 또다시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 처분을 받잖아요. 그러면 면허를 재취득할 때 음주운전 방지 장치 부착 조건부 운전면허라는 걸 받아야 합니다. 그냥 쉽게 얘기하면 면허가 박탈된 기간하고 동일한 기간 동안 예컨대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 5년 처분을 받았어요. 그러면 똑같은 기간인 5년 동안 차에 방지 장치를 설치하고 다녀야 한다는 겁니다. 이미 뉴스를 통해 보셨을 겁니다. 호흡 검사를 통해서 알코올이 검출되지 않은 경우에만 시동이 걸리게 하는 기술이죠. 미국, 호주, 캐나다 이런 곳에서 도입을 했고 실제로 음주운전 감소 효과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게 걱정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 다른 사람이 시동을 걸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건데 다른 사람이 시동을 걸어주면 그 사람도 처벌된다고 합니다. 최종 집행 시기는 2024년 10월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완벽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딘가 구멍이 좀 많아 보이죠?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 처분을 받은 사람들한테나 해당되는 얘기고 면허 취소가 아니라 정지 수준이면 방지 장치를 달 명분도 없다는 거잖아요. 한번 났다 하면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게 대부분이고 제대로 근절되지도 않고 있어서 강력하고 확실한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건 5년 이내에 또다시 면허 취소를 받는 경우에만 해당된다고 하니 좀 더 실효성 있는 논의가 필요하지 않나 싶네요. 여섯 번째는 여성 우선 주차장이 가족 배려 주차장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서울시에서 추진한다고 하는데 내년 상반기까지 시와 구의 공공주차장에 있는 여성 우선 주차장을 가족 배려 주차장으로 변경한다고 합니다. 이용 대상은 임신 중이거나 분만 후 6개월 미만인 임산부, 6세 미만 취학전 영유아나 고령으로 일상생활에서 이용이 불편한 사람 및 이들과 동반한 사람들이라고 하는데요.
물론 현행과 마찬가지로 법적으로 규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마지막은 이건 빨리 바뀌었으면 하는 건데 법 개정 논의가 지지부진한 것 중 하나입니다. 제조물 책임법인데요. 급발진 의심 사고가 대표적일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운전자가 자동차 결함을 증명해야 한다는 황당한 절차와 법이 존재하죠. 미국은 아예 자동차 제조사에 입증 책임을 부여하고 있는데 비전문가인 일반 소비자가 그것도 말도 안 되는 비용과 시간, 정신적 스트레스를 들여서 원인을 밝혀내야 한다는 거죠. 가벼운 사고면 그냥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목숨을 잃는 사고라면 가뜩이나 힘든 유가족들이 시간과 비용까지 써가면서 진상규명을 해야 한다는 거죠. 일반 소비자들이 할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기술적인 문제, 법적인 문제 이런 걸 당연히 제조사보다 모를 수밖에 없고 이걸 애초에 일반 소비자한테 증명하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넌센스냐 이겁니다. 제품을 만든 주체는 분명한데 왜 이 주체는 입증 책임을 지지 않는 거냐는 거죠. 그래서 결함을 증명하는 게 아니라 결함이 아니라는 걸 제조사가 증명하라는 개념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고 제조사가 입증 책임을 져야 한다는 내용으로 국회 논의가 시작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무부처인 공정거래위원회가 신중론을 펼치면서 국회에 계류 중이란 거죠. 그냥 쉽게 말하면 국회 논의가 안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고 기록 장치 필수 항목을 현재는 15개인 걸 55개로 확대하고 페달용 블랙박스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이 담긴 개선안을 국회에 제출했다고 하는데 도대체 이건 무슨 생각으로 제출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페달용 블랙박스는 상용화된 지 오래인데 왜 대중화가 안 되고 있는지는 생각 안 한 거냐 이거죠. 이건 급발진 관련 영상에서도 자세히 다룬 적이 있어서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다가오는 새해에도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역시 새해에는 더욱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